네, 죄송합니다. 방송에 지장이 있어가지고. 계속 할게요. 나 왜 무기 바뀌었지? 어? 이거 말고 이거. 이거지. 그렇지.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긴가? 다 똑같이 생겨가지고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네. 가자, 가자. 떼떼떼떼떼떼떼 에. 이거 어디야? 아까 이 여자가 왔던 길 같은데? 이 여자가 도와달라 했지. 그 다음에 길을 못 찾았단 말이야 내가. 어디로 가야 돼요? 아줌마! 아니, 왜 저기 계시지? 여기 또 여기로 와. 여기지. 그럼 또 여기 와. 그럼 여기 또 열어. 그럼 여기 또 열지? 아, 잠깐만. 아, 오케이, 알겠다. 뭐야, 뭐야. 아, 이거 말고, 머리 말고. 머리 말고. 아, 그래, 이거야. 얘. 얘. 아, 이거 타임 어택이구만. 간다. 아니, 멍청아! 빨리, 빨리! 와, 멋있다, 멋있다. 그죠? 여러분, 멋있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린 거예요. 네, 진짜 본격적으로 할게요. 멋있잖아, 멋있잖아, 그지? 멋있지? 금방 와, 금방 이렇게 하면 돼. 이거 지금 동그라미 버튼 뽑힐 것 같거든요, 지금. 또, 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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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
이거 원래 안 되는 거야. 아마 이거 원래 안 돼. 여기 뭐야? 왜 아무도 나에게 여기가 길이라고 왜 얘기를 안 했어? 어? 너희 다 처음이니? 이렇게 쉬운걸. 나 왜 그 헛짓거리라면서 난 뛰어댕겼지? 걔 열받으니까 쟤는 다 내 거야. 일로와. 다 죽여버리겠어. 일로와. 딱대. 죽지마, 죽지마. 아직 안 끝났어. 죽지마. 왜 이렇게 빨리 죽어. 죽지마. 죽지마! 더 나와, 더 나와. 아직 멀었어, 아직 멀었어. 일로와. 빨리 와, 빨리 와. 왜 이렇게 빨리 죽어? 보스가 나오란 말이야. 개를 옮기라고요? 개를 어디다 옮겨? 왜 이렇게 계속 나와? 진짜 계속 나오라니까 계속 나오네? 일로와. 일로 와봐. 일로와. 저리 들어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저리 들어가. 자, 들어와. 저 들어와. 저기. 여기 아닌데? 들어가, 여기. 자! 됐나? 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들어와, 들어와. 아, 자, 아, 들어와. 아, 너 일로 와, 일로 와. 에헤이, 일로 와봐. 그래. 아, 자, 들어와. 에이, 씨. 에, 너 들어와. 에이, 자, 자. 됐나? 친구 좀 더 불러봐라. 경험치 좋아. 꿀이야. 이제 없어. 이게 끝이야. 얘네가 끝이야? 자! 아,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야, 꺼져, 꺼져. 야, 야.
크레이토스님, 안 돼. 아, 제발, 제발 날 내버려둬요.
아니, 이 정도는 괜찮아요, 여러분.
부탁할게요. 제발 자비를.
이게 지금 여성으로 생각하면 안 되고, 그냥, 뭐라 그래야 되니?
그 입 좀 다물어라.
그냥 그래픽의 일종이에요. 일로와.
안 돼! 저리 가!
아니, 아줌마 그렇게 해서 꺼지는 애들이 아닌데? 예, 이렇게 손을 봐줘야 돼요. 아시겠죠? 어때요? 뭐야? 여자만 노리네? 아! 어. 아, 기다려봐, 아줌마. 얘 뭐야? 어? 아줌마가 손을 놨어. 와, 나 게임 오버 시키려고 손 놨어. 와. 의도했네, 진짜, 이거. 빨리 줘야겠다, 그러면. 이거 템 좀. 아줌마 일로와요. 야, 빨리 와, 씨. 너 딱 가만히 있어. 딱 가만히 있어. 지켜줄게. 됐지? 왜, 무슨 일이야, 또. 일로와, 일로와. 그래. 말 잘 듣는데. 나쁜 남자네, 얘가. 뭐야, 아, 뭐야? 아, 나 저 여자 따라가. 야, 얘는 뭐야? 일로와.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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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야지. 피해. 피해, 피해. 피해야지, 그렇지. 얘 어떻게 잡아? 아, 반격기 써야 돼? 좋아, 반격기 쓰게. 쏴세, 빠세! 좋아, 때려. 탁! 때려, 때려. 대, 딱 대. 일로와. 한 대. 두 대. 가세요! 아, 때려. 맞고. 일로와. 한 대. 두 대. 세 대! 저 여자가 날 기다려주고 있어. 가자. 같이 가! 오.
아, 거기 가만있어. 가만있어. 다 처리해줄게.
나를 죽이지 마요.
아, 널 안 죽여. 그냥 악당만 죽일 건데. 야, 가자. 야, 가자. 야, 가자. 야, 가, 가. 야, 가.
나를 죽이지 마요.
안 죽인다고 빨리 가. 뭐. 빨리 가.
움직여.
가라니까.
움직여.
문 열어줄게. 어때, 이 박력. 아, 가, 가, 빨리. 가만있어. 야, 1분이면 돼. 어때? 미안. 이거 못 본 걸로 해줘. 막아주고, 빠방, 빠방, 빵, 빵, 와, 바, 와, 바, 바, 뭐. 더럽게 안 죽네. 반격기 팅! 어때, 이 반격 어때? 어때, 어때? 이 힘. 하하! 어디 갔어? 열어줄게, 열어줄게. 뛰어야 된다. 뛰어야 돼. 뛰어야 돼.
크레이토스님, 날 버리지 마세요.
힘내, 힘내, 힘내! 힘내라니까! 힘내라니까!
판도라!
크레이토스, 올 줄 알았어요.
어디 있는지 말해!
뭔가 들려요. 가까이 있어요.
널 어떻게 찾을지 말해!
미궁이에요. 미궁을 찾아요. 도와줘요! 도와줘요, 크레이토스!
가래 끌었는데, 얘 방금?
판도라! 판도라, 무슨 일이야? 어디 있어?
내 아들아, 이해할 수 없는 것들에 시간을 너무 허비하는구나.
누구야?
가까이 하지 마라.
네, 양산님 한개로 팬가입 감사합니다.
이 미물을.
제우스! 제우스!
아, 퍼소님이 100개! 아, 오늘은 100개! 아, 첫 100개. 아, 생일 감사합니다. 매니저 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아, 100개 생일 감사해요. 이제 어디로 가야 돼? 아, 퍼소님이 저 방송할 때마다 100개씩 싸주시는 것 같아요. 이분 뭐야?
정원 상층. 뭐지 이거? 네, 편집하는데 좀 시간이 걸려가지고. 오. 뭐 끝이야? 네, 리브님 15개로 팬가입 감사합니다. 저 동생 있냐고요? 네, 있습니다. 오, 이렇게. 저기를 가야 되나? 저기? 저기까지. 이 다리를 작동시키는 장치가 고장났다. 그렇지. 뭐 하나 고장나야 재미지. 양산님 한 개 감사합니다. 그래서 어쩌라고. 그래서 떨어져야 돼. 뭐. 어찌해야 되는데. 어? 어디 떨어져야 되나 여기? 전기칼로 공격해야 돼? 전기칼이 뭐야? 전기칼 없는데? 안 돌려줘. 여기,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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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야! 이제. 아, 전 거를 한 번 더 돌리라고? 그럼 전 거라고 얘기를 해야지. 뒤로 말고 앞으로 밀라고? 그러니까 여기, 아, 뭐야. 아. 우레 헬랭님 한 개로 팬가입 감사합니다. 우레 헬랭님 한 개 또 감사합니다. 헬랭님 또 한 개 감사합니다. 여기, 그러니까 여기라 돌리고, 여기 와고, 여기 가서, 이걸 돌리고, 돌렸잖아, 그지? 돌렸지? 돌잖아. 돌 가잖아. 여기서 고장났다 하지. 다시 돌아가란 얘기지. 그지? 돌아가. 한 바퀴 더 돌려, 여기.
그래? 여기로 가서? 여기로 가라는 얘기야? 여기로 왔어. 아, 이걸 여나? 이거네. 난 천재였어. 네, 세이브 한번 할게요. 네, 오신 분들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추천 안 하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19 걸라고? 왜? 좋은 게 또 나오나? 야, 소리부터, 야, 이거, 아, 잠시만. 아, 걸게요. 이거 안 걸 수가 없다. 이거 소리가. 네, 걸었어요. 아프로디테가 미의 여신 아닌가? 네, 병돌이님 한 개로서부터 감사하고요.
아, 물러가라.
좋은 시간 방해해서 죄송합니다.
크레이토스. 정말로 오랜만에 보네. 이젠 더 이상 전쟁의 신은 아니지만 내 침대에 들어와도 돼.
꼭 그렇게 귀여워해야 되나? 앵글 보소? 야, 야.
장난칠 여유가 없다, 아프로디테.
내 침실에 너 같은 진짜 남자가 들어온 게 얼마나 됐는지 알고 이러는 거야? 밖에 있는 다리는 무너진 거랑 다를 바 없어. 제우스한테 미궁을 만드는 멍청한 다이달로스를 시켜서 다리를 고쳐달라고 사정했는데 안 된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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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팅 쳐라.
아, 그래서 그렇게 열심히 뛰어다녔군.
야, 채팅 쳐라.
밖에 있는 다리를 고칠 수 있는 방법을 찾으려고 말이야. 남자들은 정말 못 말려. 저 다리를 고칠 수 있는 이는 내 남편밖에 없어.
아니, 왜 이렇게 뒹구세요? 아, 말 한마디 하는데 한 3번 뒹구는 것 같아, 진짜.
근데 그건 이제 무용지물이야. 다시 내게 묻겠다, 크레이토스. 나랑 있을 거지?
아, 내 마음 같아서 얜데, 진짜. 같이 있고 싶은데, 진짜. 이거 진짜 같이 있고 싶은데. 아니, 아이씨, 아니요, 씨.
남자들의 전쟁과 복수에 대한 욕구란. 원한다면 내 남편에게 말해봐.
이팅님 한 개로서부터 감사합니다.
저길 가면 만날 수 있어.
네, 우레 헬랭님 5개 감사합니다. 아니요 했어요, 예. 빠른 진행을 위해, 네, 아니요 했어요.
이제 19분 풀게요. 어디로 가? 이거 어떻게 가? 야, 지금 6시 14분이거든. 오후 6시 14분이야. 지금 청소년, 보호시간이라고 10시까지는. 안 돼. 얘는 안 돼.
아프로디테, 내게 돌아올 줄 알았어.
난 너희들을 지켜주고 싶어.
크레이토스, 말해. 설마 아프로디테가 그 전쟁의 신을 정복했나?
그건 직접 당신 부인한테 물어보시오. 나는 미궁만 찾으면 돼.
난 성화를 찾는 줄 알았는데 미궁성에서 대체 무엇을... 안 돼! 그 애는 내버려둬!
오.
판도라는 건드리지 마, 크레이토스!